도시농업 하면은 그냥 도시에서 농사 짓는 거? 그냥 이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사실 뭐 맞아요. 도시에서 농사 짓는 게 기본 개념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도시에 있는 토지, 건축물, 또 생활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자투리 공간, 이런 공간들을 이용을 해서 도시에서 농사 짓는 것. 근데 그 농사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어떤 작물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작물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목, 이제 화초 같은 거, 그런 것들도 지금은 다 도시농업의 범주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곤충. 곤충은 이제 그 식용곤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말하죠. 그 다음에 양봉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행위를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도시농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의 도시농업의 역사를 살펴보면은 1992년도로 쭉 올라갈 수가 있어요. 1992년도에 지금은 농업기술센터라 그래요. 근데 그 당시에는 농촌 지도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농촌 지도소에서 서초구에 있는 어떤 이제 한 개인의 농장을 빌려서 거기에서 이제 주말 농장식으로 일반인들한테 이제 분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도시농업이 이제 시발이 된 것이죠. 그것이 효과가 좋다 보니까는 전국적으로 이제 확산이 됐던 거고, 그러면서 2011년도부터 이제 지자체들도 도시농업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2012년도에 도시농업을 이제 육성하기 위한 여러 가지 법률들이 제정이 되고, 또 이제 지자체에서 조례들이 또 이제 만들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도시농업이 오늘날에 이제 도시농업이 육성이 될 수 있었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도시농업을 이제 배워보면서 보다 보니까, 아, 이것이 내가 생각했던 그런 단순하게 농사지어서 내가 자급자족하는 그런 거는 아니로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거기에서 깊게 좀 생각을 했던 게, 도시농업을 통해서 이 도농상생을 실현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보았어요. 지금 제가 노원에서 농부장터인 마들장 추진단장을 하고 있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시농업을 해보니까 농촌의 현실을 우리가 좀 더 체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농민들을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게 되고, 그 고민의 결과로 농부시장을 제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힘들게 농사 짓는 전업 농부들이 판로가 없어서 고민하거나 또 제값을 못 받아서 고민할 때 이렇게 우리가 이제 직거래 장터를 열어줌으로 인해서 그분들한테 조금이나마 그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저는 도시농업의 가치가 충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도시농업은 그 목적에 보면은 그 다원화 기능이 있어요. 그 다원화 기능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단순하게 농사만 짓는 목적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어떤 부가적인 기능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은 도시농업을 힐링을 넘어서 치유 쪽으로도, 그러니까 도시농업이 치유 공간으로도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오래전서부터 원예복지라는 개념이 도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원예 치료 그랬다가 이제 그것이 이제 명칭이 바뀌어서 이제 원예 복지로 이제 정착이 되고 있는데, 지금은 도시농업 자체가 그런 치유라든가 힐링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굉장히 지금 많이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평균 연령이 굉장히 지금 수명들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가 또 발생이 돼요. 그래서 치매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완화할 수 있는 부분들, 그런 것도 결국은 도시농업이 일정 부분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더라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도시농업은 단순하게 농사 짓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양한 그 기능들 중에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도농 상생에 대한 개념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생물 종 다양성, 생물 종 다양성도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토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흙을 보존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도시농업 하는 사람들은 화학비료라든가 화학비료라든가 또는 화학 농약이라든가 또 제초제라든가 이런 거를 안 쓰는 거를 기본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화학비료 안 쓰고는 사실은 농사 짓기 어려워요. 그다음에 또 농약 안 쓰고 농사 짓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희가 농사를 해보니까 알겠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전문적으로 농사 지을 때 얘기고, 우리 같이 도시농부는 이것을 생산을 해서 내다 파는 목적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 가족이 먹을 것을 생산하는 거다 보니까는 조금 더 안전한 농산물을 이제 생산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친환경적으로 농사를 짓고, 그러니까 친환경적으로 농사를 짓다 보니까는 흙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도시농부들 활동 중에서 또 중요한 이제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토종을 지키는 거, 토종을 지키는 활동들도 많이 합니다. 토종 씨앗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키는 활동을 많이 하는데, 정작 시골에서 농사 짓는 분들은 농사 짓기 바빠서 이 토종 씨앗을 가지고 농사 짓지 못해요. 토종 가지고 농사 지어서는 사실 그 수확량이 그렇게 충족할 만큼 나오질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씨앗을 사서 쓰다 보니까 우리의 전통의 토종 씨앗들이 이제 사라져가는 그런 현상이 왔는데, 도시농부들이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그것을 지키자라고 하는 운동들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도시농업이 굉장히 사회적으로 이바지하는 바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 또 생각을 해보면은 이 도시농업이 이제 발달하게 된 것이 급격한 도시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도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나라의 도시화 비율이 90%가 넘어갔거든요. 90.1% 뭐 이렇게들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좀 선진국으로 가면 갈수록 도시화 비율이 굉장히 높아져요. 왜냐하면은 어떤 지방이라든가 촌락에서는 일자리가 한정이 되어 있잖아요. 그야말로 그런 데서는 농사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농업이나 어업에 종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자리가 제한되다 보니까는 도시로 도시로 이렇게 몰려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도시는 점차적으로 비대해지는 상황이 오게 되죠. 그래서 선진국들의 도시화 비율은 기본적으로 80%가 넘어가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토가 워낙 좁다 보니까 이게 90%가 넘어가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런데 정작 우리가 먹을 것, 우리의 먹거리를 생산하는 농업인의 인구를 보면 5%밖에 안 돼요. 그 5%의 인구가 우리를 먹여 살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소하려면은 도시농업이 아직까지는 좀 더 발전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하게 됩니다.